하와이안 스타일 마늘 새우 덮밥이에요. 오늘은 재료 엄청 간단한데 완전 최고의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재료가 하나 빠졌네요. 쪽파. 자, 간마늘이랑 편썬 마늘이랑 자, 새우, 그 다음에 쪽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조리 순서는 자, 요 마늘을 먼저 구운 후에 간마늘을 넣고, 자, 새우를 넣고 마지막에 쪽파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. 자, 시작해 볼까요? 뿅!